여보, 여보, 무늬오징어 먹어.
지금? 뭐, 몇 시야?
지금 한 시.
진짜?
엄청 맛있어. 음. 가자. 안녕하십니까, 가리왕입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피기 캐리어를 제가 쭈꾸미 낚시할 때도 쓰고, 이번에 가족여행 할 때도 쓰고, 우리 애들 엄마가 캠핑할 때도 썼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로 너무 좋아서 이번 영상에도 좀 담-, 같이 담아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와, 혜나 이거 봐. 와.
찍어.
와.
아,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있어요.
자. 야, 수월하네 이거 진짜. 그지?
응.
안 그랬으면 웅이 엄마가 다 들고 와야 되네.
장난해?
보자, 이리 와, 가까이 와봐. 지금 여덟 시 반에 나왔는데 딱 열 시간 됐거든? 우와! 아직도 얼어있어.
얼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두꺼워서 구멍이 오래 가잖아.
상태가 좋네. 아, 오래가네.
엄청 오래 가잖아. 어, 진짜 오래 가네 이거. 안에 내용물도 많은데. 아니 지금 우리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 술, 오로지 술.
술밖에 없네.
어, 우리의 술.
회는 어딨어?
회 이제 잡으러 가야지.
알겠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 오늘 저녁은 내가 책임진다.
빈손, 빈손이면 들어오지 말도록.
아, 빈손일 리가 없습니다.
빨리 가시죠.
자, 알겠습니다.
사라져 주시죠.
이거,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고. 이건 넣어놓을게, 여기.
응.
물, 먹고 싶으면 물 마셔. 왔다, 왔다, 왔다. 어, 왔어. 와, 엄청 큰데? 와, 엄청 커, 이거. 와우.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와, 안 나와, 막.
Up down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쭉 그냥 계속 천천히 감으세요.
음.
잠깐만.
개 커.
고구마 고구마. 이거 이건 그냥 드랍하세요.
끌어올려야 돼.
잠깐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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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나세요. 제가 줄, 줄 잡고 줄 잡고 뒤로 물러나세요.
잠깐만. 음. 음.
나이스 나이스. 어, 커플짜리 마세요, 형님?
와, 사진 하나 찍어야지 또.
땅을 잡아. 좋아.
오, 오, 엄청 커. 이야, 장난 아닌데?
야, 야, 여기 완전 사이즈 장난 아니다. 우씨. 오. 와. 지금 내장을 분리했는데도 반짝반짝 반짝거려. 지금 애들 엄마가 기다리다가 자는데 한번 깨워보겠습니다. 여보, 여보, 무늬 오징어 먹어.
지금? 뭐, 몇 시야?
지금 한 시.
진짜?
엄청 맛있어.
응.
가자. 이게 귀야. 이건 귀. 나머지 몸통.
젓가락 좀 줄래?
음.
맛있지?
음.
이건 자다 깨야 되는 맛이지. 내가 안 그러면.